이에요.
어머.
여러분들 이런 장면 보신 적 있으세요? 물티슈에서 이렇게 식물이 자랐어.
이거는 미... 안심의 베이비 물티슈가 있는데요.
응.
요거
어, 베이비.
어이구, 여기 진짜.
그림이 애기가 있죠. 이거는 영유아 전용으로 만든 물티슈입니다.
아,
아, 요거는요 휴대용인데요.
나 이거 필요해.
진짜 여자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
뭐예요? 뭔데요?
응.
게 우리 여성분들의
클렌징 티슈?
시크릿 존에 네, 챙겨주는 시크릿이 비밀이죠.
아, 아, 이게 조용하게 얘기하니까 더 이상해요. <laughs> 왜 조용하게 얘기해?
시크릿 존. 네네. 시크릿 존.
갖고 다니고 또 우리 마리가 있으니까
네네네.
예.
눈, 코를 또 이렇게 다 이렇게 똥꼬까지 다 싹 다 닦아주죠.
아, 똥꼬는 방송용 아니죠.
아, 그럼 뭐예요? 한 번?
항문.
항문 아니면 엉덩이.
예. 엉덩이.